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왜 어떤 사람은 말 한마디로 상대를 사로잡고 어떤 사람은 똑같은 말을 해도 자꾸 벽에 부딪힐까요? 그 비밀은 바로 질문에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수많은 대화 속에서 질문법을 통해 상대의 마음을 열고 진짜 생각을 끌어냈습니다. 그는 대화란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질문으로 길을 찾는 과정이라 믿었죠. 이 질문법은 단순한 철학적 개념이 아닙니다. 현대의 인간관계에서도 강력한 도구로 작용할 수 있죠. 대화가 답답할 때, 갈등이 생길 때, 아니면 상대와 진심으로 연결되고 싶을 때 이 질문법은 한 번의 상황을 바꾸는 놀라운 힘을 발휘합니다. 그럼 이 질문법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내 생각이 궁금해. 자세히 말해줄래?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내 생각이 궁금해. 자세히 말해줄래? 토요일 저녁 영희 씨는 고등학생 딸 수진과 함께 저녁 식탁에 앉아 있었습니다. 며칠 후면 대학 진학 상담이 있었고 영희 씨는 진지한 마음으로 딸과 대화를 나누고 싶었죠.
엄마는 네가 현실적으로 취업이 잘 되는 과를 생각해봤으면 좋겠어. 요즘 공대가 좋다던데.
수진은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휴대폰 화면만 들여다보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왜 자꾸 그런 얘기만 해? 내가 알아서 할 거라니까.
순간 영희 씨의 마음속에서 서운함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말하는 건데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네가 뭘 안다고?
화를 참지 못하고 쏟아내려는 순간 한 발 멈췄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수진아, 네가 생각하는 그 과를 선택하면 네 인생에 어떤 점이 좋을까? 엄마는 네 생각이 정말 궁금해. 한 번만 자세히 말해줄래?
수진은 당황한 듯 휴대폰을 내려놓더니 어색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응. 난 그냥 내가 좋아하는 걸 하고 싶어서 억지로 다른 걸 선택하면 후회할 것 같아.
이 순간 영희 씨는 자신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구나. 네가 하고 싶은 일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하지. 그럼 네가 좋아하는 과가 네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줄지 구체적으로 한번 생각해보면 어떨까?
딸의 태도는 조금 누그러졌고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영희 씨는 딸이 고집스러워 보일지라도 그 속에 담긴 진짜 마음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내 생각이 궁금해. 자세히 말해줄래? 왜 이 질문이 효과적일까요? 우선 이 질문은 상대의 방어를 낮춥니다. 비난하거나 명령하는 말투는 듣는 사람을 방어적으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방식은 대화의 문을 닫아버리고 상대가 자신의 생각을 전하기 어렵게 만들죠. 반대로 내 생각이 궁금해라는 질문은 상대의 의견을 존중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주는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또한 이 질문은 자율성과 책임감을 키우는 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는 질문은 상대가 자신의 선택과 결정에 대해 깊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특히 자녀와의 대화에서는 이 과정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는 경험을 통해 자율성이 길러지고 선택에 대한 책임감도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부모의 조언을 듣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옵니다. 무엇보다 이 질문은 신뢰를 쌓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길 원합니다. 내 생각이 궁금해라는 질문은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존중과 공감의 표현입니다. 이런 대화는 부모와 자녀뿐 아니라 친구, 배우자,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신뢰를 쌓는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상대가 내 생각이 가치 있다고 인정받았다는 느낌을 받을 때 관계는 한 단계 더 깊어집니다. 이처럼 질문은 단순히 말의 기술을 넘어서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이고 관계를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질문을 통해 스스로를 알고 상대를 이해하는 사람이다. 그는 답을 주기보다 질문을 통해 상대가 스스로 깨닫도록 도왔습니다. 질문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단순하지만 강력한 방법입니다. 가족 간의 대화는 누가 더 옳은지 가리기 위한 싸움이 아닙니다. 상대의 생각을 존중하고 그 속마음을 이해하는 질문이 사랑을 더 깊게 만듭니다. 오늘 여러분도 자녀와의 대화에서 한 번 더 질문해 보세요. 그것이 관계를 바꾸는 시작이 될 테니까요. 두 번째, 어떤 부분이 불편했을까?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어떤 부분이 불편했을까? 주말 저녁 영희 씨는 오랜만에 친구 민정 씨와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둘은 자녀 교육 이야기를 나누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고 있었죠. 그러다 영희 씨가 무심코 한마디를 내뱉었습니다.
민정아, 네 딸은 진짜 자기 주장이 강해서 참 독립적이겠다.
평소 아이의 고집센 성격 때문에 고민이 많던 민정 씨는 순간 기분이 상한 듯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래, 고집이 세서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네 말 들으니까 괜히 속상하네.
영희 씨는 당황했지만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난 분명 칭찬하려고 한 말인데 왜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하지만 곧바로 변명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차분히 물었습니다.
민정아, 혹시 내가 방금 한 말 중에 어떤 부분이 좀 불편했을까? 내 의도와 다르게 느껴졌다면 네 생각을 조금만 더 들어보고 싶어.
민정 씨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사실 네 말이 틀린 건 아닌데 나도 아이 때문에 워낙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 말을 듣는 순간 내가 아이를 제대로 키우지 못한 것 같아서 마음이 복잡했어.
영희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습니다.
그랬구나. 내가 네 딸의 장점을 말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너에게 상처가 됐다면 미안해. 네 마음을 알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둘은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갔고 민정 씨는 오히려 딸의 긍정적인 면을 이야기하며 편안한 미소를 되찾았습니다. 어떤 부분이 불편했을까? 라는 질문은 단순한 대화 기술이 아닙니다. 특히 오해가 생겼을 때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풀어주고 관계를 회복하는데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우선 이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표현하게 만듭니다. 오해가 생기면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이 무시당했다고 느끼기 쉽습니다. 이때 내 이야기를 듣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는 질문은 상대가 마음을 열고 숨겨진 불편함을 꺼내놓도록 돕습니다. 어떤 부분이 불편했을까? 같은 질문은 단순한 사과보다 훨씬 큰 효과를 가져옵니다. 상대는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 속에서 감정을 정리하며 스스로 답을 찾게 됩니다. 또한 이 질문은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게 합니다. 오해의 순간 사람들은 감정에 휩싸여 주관적으로 상황을 해석합니다. 내 말을 왜 그렇게 받아들여? 라는 말은 상대방의 감정을 더 자극할 뿐입니다. 반면 내가 한 말 중에 어디서 오해가 생겼을까? 같은 질문은 대화를 한 발짝 떨어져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대와 내가 함께 문제를 탐구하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감정이 아닌 논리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 질문은 또한 상대에게 신뢰를 줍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길 원합니다. 특히 오해가 생긴 순간에는 내 입장도 중요하다는 걸 상대가 알아주길 바라죠. 질문은 단순히 정보를 얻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오해가 생긴 상황에서 사람들은 대개 자신의 입장을 반복적으로 설명하며 설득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는 문제를 더 꼬이게 만들 뿐입니다. 질문은 상대가 스스로 답을 찾도록 돕습니다.
내가 설명한 부분 중에 어디가 혼란스러웠을까? 같은 질문은 상대가 문제의 핵심을 스스로 발견하게 하고 결국 더 효과적으로 갈등을 해결할 수 있도록 이끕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대화란 말다툼이 아니라 상대의 생각을 탐구하는 것이다. 그는 질문을 통해 상대가 자신의 생각을 스스로 깨닫도록 도왔습니다. 이 방식은 단순히 오해를 푸는데 그치지 않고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드는 지혜였습니다. 친구와의 대화는 누가 옳고 그른지 가리는 싸움이 아닙니다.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질문이 진정한 우정을 만듭니다. 오늘 행복님께서도 대화 속에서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겁니다. 세 번째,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영진 씨는 마케팅팀에서 근무하며 다음 분기 프로모션 아이디어를 준비해 발표하던 중이었습니다. 아이디어에 확신이 있었기에 자신감 있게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죠.
이번 프로모션은 기존 고객층뿐 아니라 젊은 세대를 공략하기 위해 SNS를 적극 활용하려 합니다. 특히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같은 플랫폼은 소비자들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 효과적일 겁니다.
하지만 발표가 끝나기도 전에 팀장님은 팔짱을 끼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글쎄, 이걸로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까? 기존 방식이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네.
순간 영진 씨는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한 달 동안 준비했는데 이렇게 간단히 무시한다고?
억울한 마음에
왜 제 아이디어를 이렇게 단정하시죠?
라고 묻고 싶었지만 한 박자 쉬고 차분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팀장님, 혹시 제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까요? 저도 팀장님 의견을 더 참고해서 아이디어를 보완하고 싶습니다. 혹시 우려하시는 구체적인 부분이 있다면 조금만 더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팀장님은 예상치 못한 질문에 팔짱을 풀고 잠시 말을 멈추더니 답했습니다.
응, 내가 걱정하는 건 이런 젊은 플랫폼이 우리 주 고객층인 중년 세대와는 연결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야. 하지만 젊은 고객층 확대는 필요하니까 이걸 기존 방식과 어떻게 연결할지 더 고민해 볼 수 있을 것 같네.
영진 씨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그 부분을 좀 더 보완해서 기존 고객층에도 효과적으로 어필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또한 기존 방식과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 순간 팀장님의 태도는 누그러졌고 회의는 생산적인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영진 씨는 이 대화를 통해 자신의 아이디어를 방어하기보다 팀장님의 우려를 존중하며 대화의 흐름을 주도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이 질문은 상대의 숨겨진 우려를 드러내게 만듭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생각과 우려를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특히 상사와 같은 윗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이 존중받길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단순히 대화를 이어가는 것을 넘어 상대가 마음속에 담아두었던 걱정이나 불안함을 자연스럽게 꺼내놓도록 돕습니다. 이를 통해 문제의 핵심을 이해하고 해결책을 찾는 실마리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은 또 다른 효과를 줍니다. 대화를 내 편으로 만들게 한다는 것이죠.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의 의견이 공격받는다고 느낄 때 방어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왜 제 의견을 그렇게 생각하세요? 라는 말은 오히려 상대를 더 방어적으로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팀장님 생각에는 어떤 점을 보완하면 좋을까요? 라고 묻는 질문은 우리는 같은 팀이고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고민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순간 대화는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전환됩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상대의 생각을 정리하도록 돕습니다. 많은 경우 상대가 표현하는 부정적인 의견은 구체적인 근거가 부족하거나 감정에 의존한 경우가 많습니다. 팀장님이 생각하시는 문제점을 좀 더 알고 싶습니다 라고 물으면 상대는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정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막연한 우려가 구체화되고 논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문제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은 나의 주체성과 전문성을 드러냅니다. 제가 보완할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겠습니다 라는 태도는 단순히 겸손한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내가 주체적으로 대화에 참여하고 해결책을 찾아갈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상사에게 신뢰를 주고 결과적으로 내 전문성을 인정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문은 상대를 이해하고 더 나은 답을 함께 찾아가는 시작이다. 그는 대화에서 논쟁을 피하고 질문을 통해 상대의 시각을 탐구하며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지혜는 오늘날 직장에서 대화를 풀어가는데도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직장 내 대화는 때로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지만 질문은 그 좌절감을 기회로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팀장님, 부장님과의 대화에서 제가 놓친 부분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작은 질문 하나가 직장 내 관계와 결과를 변화시키는 큰 시작이 될 겁니다. 네 번째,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주말 오후, 영희 씨는 어머니와 거실에 앉아 오랜만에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최근 프리랜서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로 결심한 영희 씨는 용기를 내어 어머니께 이 소식을 전하기로 했습니다.
엄마, 나 이번에 퇴사하고 프리랜서로 일하려고 해. 내가 직접 프로젝트를 선택하고 시간도 좀 더 자유롭게 쓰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보고 싶어서.
어머니는 잠시 놀란 듯 영희 씨를 바라보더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프리랜서? 영희야, 그건 네가 감당하기엔 너무 힘들지 않을까? 넌 안정적인 게 더 잘 맞잖아. 그런 불확실한 일은 너랑 안 어울려.
영희 씨는 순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민하고 준비한 일을 엄마는 단번에 부정하는구나.
억울한 마음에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라고 따지고 싶었지만 한숨을 내쉬며 감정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리고 한 박자 쉰 뒤 차분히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뭘까? 혹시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어떤 점에서 어렵게 느껴져서 그런 거야? 엄마의 생각을 좀 더 들어보고 싶어.
어머니는 질문을 받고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용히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네가 안정된 월급 없이 고생할까 봐 걱정돼. 또 네가 혼자서 너무 외롭지는 않을까 싶기도 하고 그냥 네가 편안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영희 씨는 어머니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가 그런 걱정을 하셨구나. 내가 힘들까봐, 또 외로울까봐 걱정돼서 그러신 거네. 그런데 엄마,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기회가 생기면 엄마가 걱정하는 외로움도 덜해지지 않을까? 그리고 힘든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엄마한테 이야기할게.
어머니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네가 이렇게까지 생각했다면 엄마도 한번 믿어볼게. 다만 정말 어려운 일이 생기면 무조건 엄마한테 먼저 얘기해.
그날 대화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며 따뜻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영희 씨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어머니의 말 뒤에 숨겨진 진짜 걱정을 끌어내며 대화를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 질문은 단순히 대화를 이어가는 도구가 아닙니다. 특히 편견이나 선입견에 맞닥뜨렸을 때 질문은 상대의 생각을 탐구하고 스스로 돌아보게 만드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먼저 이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꺼내도록 돕습니다. 고정관념은 대부분 명확한 논리보다는 막연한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라는 질문은 상대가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도록 유도하면서 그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이 근거 없이 흘러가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합니다. 또한 이 질문은 상대의 방어를 누그러뜨립니다. 사람은 자신이 공격받는다고 느끼면 본능적으로 방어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왜 그렇게 단정하세요? 라는 말은 상대를 더 경직되게 만들 뿐입니다. 반면 어떤 점에서 그렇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 라는 질문은 공격이 아닌 탐구의 자세를 보여주며 상대를 대화의 장으로 끌어들입니다. 이 질문은 스스로 생각하게 만드는 힘도 가집니다. 편견은 대부분 구체적인 논리나 경험이 아닌 단편적인 시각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생각이 드신 이유가 뭔가요? 라고 묻는 순간 상대는 자신의 고정관념에 대해 스스로 생각하고 정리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편견의 허점을 깨닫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를 드러냅니다. 왜 그러세요? 라고 묻는 대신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궁금하다라고 말하면 상대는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하지 않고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이 신뢰감은 단순히 편견을 깨는데 그치지 않고 대화를 더욱 깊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질문은 단순히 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생각을 깨닫는 첫걸음이다. 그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편견을 돌아보게 하는 질문을 던지며 진짜 지혜로 나아가는 길을 열었습니다. 이 방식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대화의 비법입니다. 편견은 때때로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고 관계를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따지고 맞서 싸우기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라는 질문 하나만으로도 대화는 더 부드럽고 따뜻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깨달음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줄 겁니다. 다섯 번째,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지금 바로 따라하세요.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월요일 아침 영진 씨는 팀 미팅을 준비하며 바쁜 하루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한창 자료를 정리하고 있는데 옆자리 동료인 민정 씨가 책상을 세게 내려치며 말했습니다.
진짜 왜 이런 일이 계속 생기는 거야? 아, 짜증나!
깜짝 놀란 영진 씨는 상황을 이해하려 했습니다. 평소엔 조용하고 차분하던 민정 씨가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걸까? 순간
왜 화를 내?
라고 묻고 싶은 마음이 올라왔지만 영진 씨는 감정을 가라앉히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민정 씨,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 알려주세요.
민정 씨는 잠시 멈칫하더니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아침에 중요한 고객이랑 통화했는데 내가 보낸 자료에 문제가 있어서 엄청 혼났어. 나도 꼼꼼히 봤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실수를 하다니 정말 자괴감 들어.
영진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아, 그랬군요. 정말 힘드셨겠어요. 저라도 그런 상황이면 정말 속상했을 것 같아요. 그 자료 문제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같이 다시 확인해보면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요?
민정 씨는 고맙다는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정말 고맙지. 사실 혼자서 해결하려니까 더 답답했거든.
이 짧은 대화는 민정 씨의 감정을 풀어주고 영진 씨와 민정 씨 사이의 신뢰를 더욱 두텁게 만들었습니다. 영진 씨는 단순히 민정 씨의 화난 태도를 지적하지 않고 그 뒤에 숨겨진 이유를 파악하며 대화를 부드럽게 이끌어갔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이 질문은 단순히 대화를 이어가는 기술이 아닙니다. 특히 누군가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부릴 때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진정시키고 대화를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먼저 이 질문은 상대의 마음을 열게 합니다. 사람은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면 자신도 모르게 방어적이 됩니다. 이럴 때 왜 그렇게 화를 내세요? 라고 묻는 말은 오히려 그 방어를 강화시키고 갈등을 키우게 됩니다. 반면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라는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며 마음을 열게 하는 효과를 가집니다.
내 감정은 내가 듣고 싶고 이해하고 싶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 질문은 감정을 정리하도록 돕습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은 화를 내면서도 스스로 왜 화가 났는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무슨 일이 있으셨나요? 라는 질문은 상대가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며 정리하도록 유도합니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도 내가 왜 이렇게 화가 났지? 를 깨닫게 되죠. 이 질문은 상대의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화나 짜증은 대개 상대방에게는 표현의 한 형태일 뿐입니다. 이때 왜 이렇게 짜증내세요? 라고 지적하면 그 감정을 무시당했다고 느껴 더 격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당신의 감정을 내가 받아들인다는 신호를 보내며 상대와의 신뢰를 쌓는 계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은 대화를 협력적으로 만듭니다. 화가 난 상대를 지적하거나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 대신 내가 함께 고민하겠다는 메시지가 담긴 질문은 대화를 평화롭고 생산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은 상대를 혼자가 아니라 팀의 일부로 느끼게 만들어 갈등 상황을 협력의 장으로 바꿉니다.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질문으로 열리며 그 질문이 이해의 다리가 된다. 그는 상대방의 감정을 부정하거나 맞서지 않고 질문을 통해 상대의 마음에 다가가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이 철학은 오늘날의 인간관계에서도 여전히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누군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부릴 때 그 감정에 바로 맞서기보다 질문을 던져보세요. 무슨 일이 있으셨어요? 라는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회복하는 시작이 될 겁니다. 작은 질문이 깊은 이해와 따뜻한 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운 소크라테스식 질문법은 단순한 대화 기술을 넘어 상대의 마음을 열고 관계를 깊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제 행복님들께서도 질문으로 대화를 시작하세요. 작은 질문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겁니다. 혹시 행복님만의 지혜로운 질문법이 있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님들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